안녕하세요. 오늘의 광마 오광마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갤럭시 노트 20과 노트 20 울트라의 언박싱 및 간단한 리뷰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싱 하기 전에 색상 소개부터 해드리고 갈게요. 보시면 Mystic Bronze와 Mystic Gray가 기본 색상이고요. 각 통신사별로 blue, red, pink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노트 20 울트라 모델 같은 경우엔 Mystic Bronze, Mystic Black, Mystic White 세 가지 색상이 출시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차피 시간 지나면 이것도 통신사별로 색상들을 낼 게 뻔해 보이긴 한데 일단은 지금 세 가지 색상으로만 나왔다고 하니 그 중에 제가 언박싱 할 것은 노트 20의 Mystic Gray 그리고 노트 20 울트라의 Mystic Black, 이 두 가지를 언박싱 해볼 거예요. 이제 언박싱 시작해 볼게요. 자, 노트 20 일반 모델부터 열어볼게요. 보시면 노트 20 Mystic Gray, 색상은 그레이색인데요. 이번에 무광으로 넣었다고 하니까 색감이 크게 다른 점은 없는 것 같고요. 노트 20 울트라 모델 언박싱 해서 비교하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전원을 켜고 켜지는 동안 노트 20 울트라 모델 블랙 색상이고요. 노트 20 울트라 블랙은 무광이 아니고 유광이라고 합니다. 다른 색상을 저희가 브론즈가 있으니까 그것까지 확인해서 한번 이따가 같이 비교해 드릴게요. 일단 세팅을 해서 기본적으로 두 가지 모델의 차이 보시면 갤럭시 S8 때부터 시작된 기본 삼성 정품 케이스이긴 한데요. 일반 투명 케이스와 기본 설명서 들어있습니다. 노트 20 울트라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케이스와 기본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이번에 노트 20이랑 울트라랑 차이점이 상당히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일단은 얼른 세팅부터 하고, 와이파이를 안 켜면 세팅이 안 되네요. 와이파이를 얼른 연결해 볼게요. 영상 촬영 중에 화면에서 붉은기들이 보이는데 실제로 육안으로 보면 붉은기가 아예 안 보이니까 참조하시고요.
간단한 리뷰니까 이제 뭐 두 개의 차이점 정도 얼른 설명하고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카메라 얼른 테스트해보러 나가볼게요. 세팅되는 동안 보시면 충전기, 어댑터, 케이블, AKG, 이어폰이 들어있고 노트 20 울트라도 같은 것 같아요. 기본 세팅이 완료됐습니다. 이제 뭐 큰 차이점들부터 설명을 해드리면 일단 사이즈가 노트 20은 6.7인치, 노트 20 울트라는 6.9인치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울트라 모델이 S20 울트라 때부터 카메라 쪽이 많이 튀어나와 있어요. 노트 20도 카메라가 돌출되어 있긴 한데 거의 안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외관 설명하면서 더 해드릴 게 노트 20에서는 다시 이제 플랫 디스플레이로 보시면은 면이 일자입니다. 삼성에서 계속해서 엣지를 밀고 있다가 노트 20에서 갑자기 다시 플랫을 만든다고 했었는데 다시 예전 느낌으로 아이폰이랑 비슷한 느낌 들어요. 플랫이고 노트 20 울트라는 엣지고, 외관상으로는 이 정도인 것 같고, 일단 사람들이 제일 많이 중요시하는 거 램부터 확인을 해볼게요. 일단 저장 공간은 둘 다 256기가, 램은 노트 20은 8기가, 노트 20 울트라는 12기가 보이실 것 같고, 배터리는 노트 20은 4300, 노트 20 울트라는 4500. 그리고 보시면은 디스플레이 전면으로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걸 삼성에서 계속 밀고 있는데, 노트 20은 4.6파이예요. 화면에서 카메라 공간을 차지하는 비율이. 그리고 노트 20 울트라는 3.5파이. 확대해서 보여드리는 것보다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은 점 자체가 노트 20 울트라가 더 작게 느껴지시죠? 1.1 정도 파이 차이인데 크게 거슬리는 정도는 아닌 것 같고, 일단은 똑같이 노트 펜이 우측에서 좌측으로 변경이 된 것 같아요. 노트 20 울트라도 좌측으로. 그리고 노트 20은 외장 메모리 지원이 안 됩니다. 유심 트레이 쪽을 빼보면 유심 트레이만, 20 울트라는 유심 트레이랑 외장 메모리 들어가는 공간이 같이 되어 있고요. 펜 반응 속도 같은 경우에는 26ms, 9ms. 속도를 9초로 더 끊는다는 건데, 더 반응 속도가 빠르다는 건데, 저도 다른 영상들 보니까 실제로 노트 쓰시는 분들한테는 큰 차이는 못 느끼실 정도예요. 대신에 이제 제스처 같은 게 많이 추가가 됐다고 해요. 그리고 화소는 노트 20 울트라 같은 경우에는 1억 800만 광각, 그리고 노트 20 같은 경우에는 6400만 망원이 되어 있고, 그 외에 크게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 색상 보시면 노트 20 울트라를 실제 모델 아니고 제가 목각이 하나 있으니까 브론즈 색상이랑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자, 이런 느낌이에요. 보시면 약간 매트한 재질, 근데 블랙은 유광으로 나와가지고 많이 비치고 이런 느낌이시고, 그 외에 기본적인 부분에서 다른 건 없을 것 같고요. 선호도 차이긴 한데 사양적으로 노트 20 울트라에 더 실은 느낌이에요. 일단 카메라는 똑같이 후면 카메라 3개, 광각, 망원 등 일반이 들어가 있는 것 같고, 램 자체가 12기가 램이니까 훨씬 처리 속도는 빠를 것 같아요. 그리고 256기가면 메모리적으로 사진을 많이 찍으신 분들은 노트 20이 조금 모자라실 수도 있다고 제가 생각이 들고요. 노트 20 울트라 같은 경우에는 외장 메모리 지원이 되니까 그런 상황이고, 이제 얘는 카메라 말고는 간단한 설명할 건 없어요. 아까 지나가다가 설명했는데 6.7인치, 6.9인치 사이즈가 이제 노트 10에서 노트 20으로 발전을 했고, 노트 10 플러스가 노트 20 울트라로 변형을 한 것 같고, 간단하게 이게 노트 10 플러스 모델인데요. 사이즈가 조금 더 커졌어요. 위아래는 좀 더 길어졌고 좌우는 같은 것 같고요. 위로 상단으로 조금 더 나오니까 초점이 이게 잘 안 잡히는데, 예. 요 정도? 이런 느낌으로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카메라 테스트하러 실내에서는 좀 한계가 있을 것 같아 갖고 외부로 나왔고요. 바로 카메라를 삼성에서 계속 강조하고 있는 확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노트 10부터, 노트 20부터 보시면 초점이 정확하게는 안 나오는데, 이제 나오는. 보시면은 확대를 한번 당겨 볼게요. 밝기 조절이고 30배 줌까지 된다고 하니까 30배 줌을 이빠이 때려보면, 네, 위쪽 왼쪽 상단으로 일반 1배에 대해서 나오는 것 같고, 지금 보시면 나뭇잎이 육안으로 구별될 정도는 찍히는 것 같아요.
이게 확 선명하진 않습니다. 이제 글씨 같은 거는 잘 보이는 것 같은데 글씨를 인식도 하고 있고, 그런 건물들 이런 느낌. 예, 일단 그러면 노트 20 울트라, 노트 20 울트라는 50배까지 된다고 하니까 화질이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광각이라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똑같은 정도 찍어보고 초점 잡았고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하나는 10배, 20배, 50배. 20배에서 50배 넘어갈 때 크게 차이가 안 느껴지는 것 같은데 멀리 있는 거 당겨보면 크기가 제일 비교하기 쉬운 게 글씨일 것 같으니까요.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제가 손이 하나라 찍어봐서 들어가서 실내로 다시 제가 확인 한번 해볼게요. 같은 선상에서 찍었을 때랑 화질은 노트 20이나 20 울트라나 줌을 이빠이 당겼을 때는 크게 뭐 안 보여요. 화질적으로 크게 뭐 차이는 안 나는 것 같고, 같은 글씨 정도 육안으로 구별될 정도의 화질은 되는 것 같고, 그 외에 뭐 선명도를 크게 기대하시는 거는 바람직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물론 줌에 한해서요. 다시 이제 실내로 가서 제가 이거 사진 찍은 거를 비교해서 영상을 계속 찍어 볼게요. 네, 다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밖에서 찍었던 사진을 한번 제가 두 개 비교를 해볼게요. 같은 선상에서 같은 글자 정도를 제가 찍어봤는데 50배와 30배의 차이, 노트 20과 노트 20 울트라의 차이를 비교를 해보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은 같은 선상에서 30배 줌 이빠이, 50배 줌 이빠이 다 당겼을 때의 사진입니다. 이게 빛이 나와가지고 전등이 자꾸 보이니까 보시면 차이가 아무래도 50배 줌이 더 가까이 찍히는 것 같고, 화질 같은 거 보시면 50배 줌을 다 당긴 상태에서 사진상으로 더 당겨도 크게 깨지는 건 없어요. 물론 일반 카메라로 저희가 찍었을 때보다는 당연히 화질이 떨어지는 것 같은데, 줌을 감안해서 지금 기술력으로 봤을 때 이 정도면은 충분한 것 같긴 한데, 큰 화질 선명도에 대해서 기대 정도까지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30배도 마찬가지로 아무래도 노트 20이 화질이 더 깨지는 느낌이 들긴 해요. 깨진다기보다 좀 선명도 정도를 봤을 때. 근데 더 이상 크게 간단 리뷰에서 설명해 드릴 건 없을 것 같고, 아까 설명해 드린 것처럼 고민이 되신다면 사이즈랑 그리고 이번에 이제 처음 다시 옛날 디자인으로 간 플랫을 원하시고 사진을 용량을 많이 차지 안 하시는 분들은 노트 20도 충분할 것 같고요. 노트 20 울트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성 기준으로는 제일 최신 모델이기 때문에 당연히 오늘 출시도 하기도 했고, 그러니 사양적으로는 현존하는 갤럭시 중에는 가장 전반적으로 다 높을 걸로 판단돼요. 네, 이상으로 노트 20과 노트 20 울트라의 언박싱 및 간단 리뷰를 마쳐볼까 하는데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색상 느낌과 크기 차이, 뒤에 카메라 같은 느낌 비교해 보시라고 영상 찍으면서 마무리 해 볼게요. 네, 이상 오늘의 광마 오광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